자, 여기서 한번 노리죠. 자, 여기서 이걸 쓰면은 오케이, 궁 활성화 안 됐고 이걸로 궁 활성화해서 들어갑시다. 들어가면 다 잡죠. 잡고 얘까지 잡아주고 들어가서 첫 번째 스킬 써주면 잡죠. 그 다음에 빠져줍니다. 자, 요까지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빠져주면 조헤드가 나오네요. 죽었네요. 오케이, 수고. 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뇨입니다. 오늘은 항상 말씀드린 완완 일삼일은 구데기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 녹화 시작했고요. 그래도 지면 안되니까 조금이라도 승률을 높이기 위해 적팀이 일삼일이 아닌 일이이일 때 완완을 골랐습니다. 보통 일삼일 시작하면 서폿이 라인 한 줄 받아먹을 동안 탱커와 딜러가 버프를 먼저 먹고 시작하는데 완완은 정글 먹는 속도가 극악이니까 라인으로 바로 달릴게요. 자, 자연스럽게 라인으로 와가지고 미니언 먼저 챙겨주죠. 일단은 같이 미니언 한번 챙겨주고, 세실리온이 배회를 안 사네요. 어, 이거 일삼일 하기로 했는데 이러면은 이 렙을 못 찍죠. 그렇죠. 자, 빠르게 바위게 먹어주고. 아, 야! 바위게, 바위게도 지가 먹네? 뭐죠? 자, 일단은 블루 버프 빠르게 챙겨주고요. 자, 빠르게 챙겨줍니다. 블루도 먹는 건 아니겠죠? 와서? 어, 그건 아닌 것 같네요. 어, 일단 bottom에서 데스 하나 나왔고요. 자, 라인 챙기고. 라인 정리도 지가 다 했어. 뭐야? 외국인이라서 뭔가 좀 다른가? 자, 일단은 옆에 있는 바위게도 챙... 개새끼야! 그렇죠. 그 다음에 <laughs> 자, 정글 먹고요. 뜻대로 안되네. 오케이. 자, 정글 먹고 레드 먹, 먹습니다. 자, 일단은 버프는 다 넘겨주고 어, 라인이랑 정글은 어, 지, 지도 먹겠다 뭐 그런 심보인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조금 조금 늦죠? 자, 일단은 레드 챙겼습니다. 레드 챙기고 미드 라인 한 번 더 정리해주고 로밍을 가도록 하죠. 자, 미드 라인 한 번 더, 한 번만 더 챙기고 로밍 go go. 보자. top 쪽으로 가볼게요. 아이고, 얘 갈, 갈라 할 때마다 죽어있어. 어, 그래도 잡을 수는 있겠죠.
는 세실리온이 잡았네요. 오케이. 자, 이거 껐으면 올라온다는 소리거든요. 왔죠? 바로 빠져버리네. 오케이. 자, 숨어있는데 굳이 들어가 주진 않을게요. 어, 멀리서 이렇게 깔짝이기만. 내려갑시다. 이거 뭐 할 거 없을 것 같은데. 내려가서 정글 먹어주고. 야, 이 스틸! 응, 실패. 스틸 실패. 오케이, 바로 미드. 네, 세실리온은 킬을 먹었는데 나는 수확이 없었죠. 나랑 탱커는 가봤자 아무 도움도 안 됐고. 자, 이러면은 시... 약간 시작이 어정쩡하게 시작됐어요. 오케이, 정글도 또 뺏겼고. <laughs> 어, 왜 이렇게 꼬이죠? 아, 보세요. 이거 완완 구데기라니까. 어, 정글 다 뺏겨. 아씨, 사냥을 들 걸 그랬나? 자, 이 정글 먹고. 어, 블루 나왔네. 이거 먹고 블루 갈게요. 자, 이거 먹고 블루 바로 가겠습니다. 라인도 뒤쪽에 있고 하니까 블루 먹고 난 다음에, 아, 솔직히 적팀 블루 같은 거는 꿈도 못 꾸죠. 원래 세 명이 이렇게 딱 같이 맞아가지고 블루 쪽으로 들어가서 딱 카정하거나 해야 되는데, 어, 이거는 뭐 안 된다고 보고. 자, 여기서 한번 노리죠. 자, 여기서 이걸 쓰면은 오케이, 궁 활성화 안 됐고 이걸로 궁 활성화해서 들어갑시다. 들어가면 다 잡죠. 잡고 얘까지 잡아주고 들어가서 첫 번째 스킬 써주면 잡죠. 그 다음에 빠져줍니다. 자, 요까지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빠져주면 조헤드가 나오네요. 죽었네요. 오케이, 수고. 야, 멋있게. 어, 뭐야, 우리 팀 트리플 킬. 아니, 멋있게 다 잡고 살아나가는 모습 보여주려고 했는데 조헤드 왜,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조헤드가 킬 다 먹었어 지금. 나보다 잘, 잘 큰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레드 빠르게 먹어주고. 자, 탱커가 미드 라인 정리해주니까 레드 빠르게 먹고 정글 이거 먹고 bottom 라인도 밀리겠네요 우리 거. 자, 지금 가줍니다. 아, 일사 아낄걸. 일사 아꼈으면 또 다 딴 건데 까비. 뭐 와도 안 무섭거든요. 음, 위쪽이었네. 자, 이런 식으로 궁활성화하고 써버립니다. 그냥 조에도 왔으니까 이건 어쩔 수 없죠. 자, 굴드까지 잡아주고 빠져야죠. 자, 마 와봐. 조에드 어차피 그 돌진하는 거 없으면 전 못 잡거든요. 자, 정글 먹어주고 또 뺏겼어. 야, 씨. <laughs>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자, mid 빠르게 먹어주고 이거 먹고 신기 노려봐도 괜찮은데. 오케이, 안 노릴 것 같죠? mid 계속 압박해주고 서폿이랑 탱커가. 나는 blue 먹을게요. 일단 blue 먹고 mid 라인 정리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아검 나왔거든요. 어, 그래도 느린 편은 아니죠. 아검 뽑은 게 느린 편은 아니야. 내가 kill을 또 잘 먹었기 때문에 아검 빨리 뽑았습니다. 자, 이거 들어오는 거 아씨, 죽을 뻔했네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조에드가 지금 잘 커가지고 굉장히 아프거든요. 아까 triple kill에다가 또 추가로 kill 또 더 먹어가지고 지금 조에드가 엄청 세. 잘못 딱 그냥 삑 한번 하면은 바로 죽는단 말이에요, 조에드한테. 오케이. 자, 이거 여기에서 궁활성화 시키고 바로 써줍니다. 써주고 바로 연결해서 잡아주고 바로 어?
Double kill.
어 이거 왜 궁 연결이 안 됐지? 야, 이거 궁 연결 됐으면 세 마리까지는 잡는 건데 진짜 아쉽다. 거리가 안 닿았나? 이거 그냥 신기 먹어줍시다. 이거 먹고. 조에드가 웃네요. 오케이. 건방진 조에드. 어, 콧대를 꺾어줘야겠네. 자, 신기 빠르게 먹어주고
An ally has slain
red 먹어줍니다. Red 바로 챙겨주고. 어디야? 위쪽인가? 오케이. 그냥 불 끈 거네. Top 쪽에 세 명, 네 명, top 쪽에 네 명. 근데 유정 잘 안 죽거든요, 어차피. 지금 시간쯤 되면 유정이 잘 안 죽는 시간이라서 죽진 않을 것 같은데 가서 도와줍시다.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푸슉. 자, 잡았죠? 잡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얘까지 잡아줍니다. 깔끔.
Kill.
이 kill 먹고 내려갑시다. 조에드가 아까 mid 라인에 있었고. 자, 아유, 궁 활성화. 자, 이거 대, 어, 에이. 까비. 이거 왼쪽에 한 개 궁 활성화 안 됐었어. 얘가 한 개 안 깨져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못 볼 수 있죠. 자, 빠르게 정글 다 먹어주고 blue buff 먹어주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자, blue buff 먹은 다음에 우리 세실 잘리나요? 안 잘리네요. 오케이. 지금 해커트도 별로 잘 못 커가지고 약한 것 같네요. 세실도 못 자르고.
An enemy has
보통 달려와서 축 찌르면은 바로 그냥 세실리온 원콤 바로 그냥 나야 되는데, 맞죠? 자, 정글 먹고 여기서 궁을 활성화 시킨다면 들어가면 다 잡죠?
Seeing is believing.
얘까지.
Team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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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조에드한테 박아, 씨.
죽겠는데 나? 오케이, 잡고 죽었죠. 완완 궁은 이게 안 좋은 것 같아. 어, 앞쪽에 분명 훨씬 물렁물렁한 애가 있었는데 그걸 조에드한테 궁이 따라가네요, 여러분들. 음, 조에드는 체력도 많았던 것 같은데, 아, 이건 뭐 죽, 죽일 수 없는 애한테 궁이 쫓아가 버리니까 나까지 죽게 돼버리네. 해커트는 어, 못 잡나? 못 잡네요. 오케이. 빠르죠? 블루는 있나? 블루 없고. 뒤쪽에서 하나비 노래 봅시다 그냥.
You have slain an enemy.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My Enemy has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My aim is impeccable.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My darts bite!
Killing spree.
My aim is impeccable.
Don't even worry about it.
와, 나 이거 데스 세 번 다 조에드한테 죽은 거야. 아, 여러분들 이제 이제 진짜 안 죽을게요. 이렇게 딱 어? 삼 데스만 하고 깔끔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죠? 자, 블루도 챙겨주고. 아니야, 이거 지키고.
Our turret is under attack.
어, 이거 잘 끌었죠? 궁 활성화 되겠는데요? 궁 활성화 안 되네. 오케이.
Been destroyed.
내가 너무 센걸? 쫓아가서 얘까지 잡을 수 있겠네요.
My aim is impeccable.
자, 됐죠? 닿기만 하면 잡지. 자, 잡았습니다. 그냥 밀면 되겠네요. 어차피 하나미 바로 죽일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깔끔. 궁 활성화하고 그런 거 없어. 이미 성장이 한계까지 됐기 때문에. 자, 레드만 먹고 체력 채워주고 갑시다. 체력 채우고 가서 마무리합시다. 세실이 먹었네. 음. 쟤 아까부터 정글 굉장히 잘 뺐는데? 오케이. 자, 이거 먹고. 자, 궁 활성화 됐는데 한번 써줍시다. 자, 써주고. 내가 조에드한테 안 죽는다 했지? 자, 이제 진짜 밀면 되죠. 깔끔하게.
끝! 끝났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완완은 일삼일로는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게 상대가 일이이라서 그렇지, 만약에 상대도 일삼일이었고 좀 강력한 캐릭터였으면은 완완은 초반에 buff 먹기도 전에 이미 게임이 터져 있을 겁니다. 네, buff도 못 먹거든요. buff 컨트롤이 아예 안 돼가지고. 어, 일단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